안 되지.
꺼졌나 봐.
나중에 충전해야 돼, 충전.
그러시면 모델하우스 방문해 주셔서 구경이라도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하는데.
야,
그러면 이번 주는 시간이 안 되시나요?
사무실에 앉아가지고 하루 종일 TM을 했는데, 야, 구경 온다는 사람이 5명이야, 5명. 하루 종일 TM 했어, 하루 종일. 5명이나 구경 온대. 그러면은 5명이 구경 오면은 그 중에 한 개 정도, 운 좋으면 한두 개 계약 나옵니다. 하루 종일 전화했어, 하루 종일. 아우, 힘들어. 목이 지금 맛이 갔습니다, 목이 지금. 아, 어제 또 집에서 냉장고에서 썩고 있는 양주 2병 갖고 와가지고 형님하고 양주 2병 한 사람에 한 병씩 깠어요. 그러고 나서 새벽에 잤어, 새벽에. 그러고 나서 또 아침에 일어나서 출근했더니 아주 그냥 머리가 하루 종일 그냥 뒤죽박죽이 돼가지고 죽을 뻔했습니다. 하루 종일. 제가 원래 양주를 안 먹는데 가게 하다가 망하면서 남은 거 버리기도 아깝고 남주기도 아깝고 또 팔자니 또 살 사람 없고, 그래서 제가 한 10병 먹고 아직도 한 30병 남아있어요, 집에 가면 양주가. 그리고 맥주는 집에 가면 300병이나 있어요, 300병. 근데 유효기간이 다 지났어. 못 먹어. 아까워 죽겠어. 아, 새치 때문에 미치겠다. 염색해야 된대. 염색약 안 갖고 왔잖아, 우리, 그지?
나도 해야 돼.
아, 나이도 35살밖에 안 되는데 이렇게 새치가 많아. 아.
집에 염색약 사야 돼. 약 얼마나 돼? 나.
하여튼간에, 아, 지금 뭐 빗도 하나 갖다 놔야 되는데. 오늘 뭐 사야 되나? 종이컵은 있으니까 안 사도 되고, 비누 사야 되지, 오늘 비누.
비누, 면봉.
비누하고 면봉 사야 되지. 비누 좀 챙기라니까 알았다 그래놓고 안 챙겨와가지고 비누 사야 돼. 비누가 없으니까 세수를 못 하겠더라고. 면봉 없으니까 귀에 물 다 들어가도 빼지도 못하고 휴지로 뺐어. 휴지로. 아. 자, 우리 천안에, 아산에 사는 구독자 여러분 중에 구경 한번 오세요, 구경.
손님이 와야지. 손님이 안 오니까 심심해서 미치겠다 진짜. 심심해서. 와, 오늘 염색약도 하나 사야겠다. 염색 좀 하고 옆에 좀 티난고 좀 깎고 그래야지. 아, 미용기구도 안 갖고 왔어 집에서. 멀리 오니까 염색 좀 해야지. 아우, 완전 거지 같아 거지. 머리 깎은 지 얼마 안 됐는데 거지 같아. 이 아산 어저께 와서 어저께 처음 잤는데 방이 뜨거워서 죽는 줄 알았어요. 하루 종일 보일러를 켜놨다 그러더라고. 사장님이 공사해가지고 냄새 없애려고. 그래서 어제 자는데 죽을 뻔했습니다. 더워서. 어제 처음 자고 이제 어제 일 안 하고 프로그램을 아직 못 깔아가지고 어제 일 안 하고 오늘은 이제 프로그램 깔아달라 그랬는데 오늘 하루 만에 또 안 돼. 오늘도 일 못해. 그래서 빠르면 내일이나 모레부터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돈을 벌면서 해야 돼 지금. 아, 사는 게 진짜 빡시네 빡세. 아산 모종동 힐스테이트, 여기 삼성 디스플레이어가 50조나 투자하는 공장이 7분 떨어져 있어요 저희 아파트에서. 그래가지고 이거 분양 받으면 진짜 초대박입니다. 초대박 진짜. 와서 설명 한번 들어보세요 여러분. 진짜 초대박이에요 초대박. 진짜 저도 돈 있으면 진짜 사고 싶을 정도로 정말 괜찮더라고. 아파트 값이 막 엄청나게 올라갈 것 같아요 나중에. 현장의 위치가 굉장히 좋습니다. 분위기가 좋아 분위기가. 직원 300명. 와우. 이러다가 구경만 하고 갈 수도 있어 진짜. 아, 대리비 25,000원 못 받아가지고 쩔쩔매고 또 진상 만나서 스트레스 받고 콜 없어서 스트레스 받고 이랬는데 한 이틀간 일을 안 했더니 스트레스는 안 받아서 좋은데 카드값, 자동차 할부, 그리고 아파트 담보대출, 그리고 각종 세금 낼 생각하니까 돈 빌렸을 수도 없고 대가리 지진납니다. 지진나 진짜. 그래서 돈을 좀 벌어서
그리고
청주 갈 때 좀 벌어서 가서 좀 여유 있게 살았으면 좋겠는데 직원이 300명이 돼가지고 300명이나 돼서 그냥
도로니까 올리라고.
하다가 아? 이랬는데 다 끝나서 한 개도 못 팔고 갈 수도 있어. 지금 반값 52만원 들어갔습니다. 지금 전기세, 수도세 뭐 이런 거 따로예요. 어제 하루 종일 그냥 에어컨 틀어놓고 잤어. 방바닥이 뜨거워가지고. 그래서 오늘 진짜, 아, 오늘 아니고 이번에 진짜 여기서 돈 한 개 팔면 수수료가 300, 10개 팔면 3000인데 진짜 목표는 20개 잡고 왔는데, 아, 직원들이 센 사람들이 너무 많이 왔어. 진짜 직원들이. 그래서 20개가 아니라 저 두 개, 우리 마누라 두 개, 네 개나 팔면 진짜 선전할 것 같아. 선전. 큰일 났어 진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 부자 계시면은 구경 한번 오세요. 진짜. 아, 일단 모델하우스 정말 이쁘게 잘 지어놨어요. 딱 보면은 진짜 너무 사고 싶고 위치도 너무 좋으니까 주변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진짜. 시원한 커피 한잔 하러 오세요. 제가 커피 사드릴 돈 정도까지는 있습니다. 제가 밥은 못 사도 밥 살 돈이 없어 지금 큰일 났어. 저도 최대한 저녁 아껴 먹으려고 점심을 더블로 먹습니다. 저녁 돈 줄이려고. 거지도 아니고 진짜 왜 그런지 모르겠네. 돈을 빌렸을 수도 없으니까. 지금 싹 다 밀렸어. 보험이고 뭐고 진짜 지금 큰일 났습니다. 큰일 났어. 한번 살려주세요 여러분 진짜. 아, 큰일 났어 진짜. 천안 아산 모종동 808번지입니다. 모델하우스 이병헌 부장. 저 이병헌 부장입니다. 제가 여기서 이병헌. 생긴 건 소지섭인데 이병헌 부장으로 지었어요.